임팩트 있는 손목 동작 따라하기. 여러분 저한테 지금 집중해 주셔야 돼요. 그 에이미 조 프로가 뒤에 나오긴 하는데 <laughs> 지금은 저한테 초집중을 해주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임팩에서 손목을 어떻게 쓰느냐, 어떤 모양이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까지는 사실 이게 좀 어려워요. 저도 인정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제가 해보니까 딱 쉽게 알아듣는 그런 방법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상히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듣고 따라해 보십시오. 자, 그럼 두 가지 측면만 보면 되거든요. 첫 번째는 이 바로 릴리즈라는 게 도대체 얘가 누구냐, 얘가 뭐 하는 애냐, 우리 집에 있는 애냐, 우리 집에 없는 애냐, 저 산동네 넘어서 미국에 있어서 가까이 할 수 없는 애인지 아니면은 내가 가까이 할 수 있는 애인지 한번 그거 한번 잠깐 보고요. 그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어떻게 하면 정말 그 릴리즈, 신준이가 이제 침이 마르도록 얘기하는 그 릴리즈 내가 할 수 있을까? 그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기대되시죠?
기대되는데요?
아, 기대 꼭 해주십시오.
네.
<laughs> 자, 첫 번째 릴리즈라는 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릴리즈. 자, 이 릴리즈가 뭐냐? 릴리즈를 한국말로 직역하면은 뭘까요?
풀다, 놓다.
풀다, 놓다, 그죠?
네.
놔주다. 놔주는 거예요.
아, 놔주다.
놔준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랑 이거랑 어느 게 놔주는 것 같으세요?
당연히 이거죠.
당연히 이거죠?
<laughs> 네.
근데 박신영 프로는 볼 때릴 때 이렇게 치잖아요.
저 프로가 아닌데요?
아, 프로라고 했어요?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제가 오늘 긴장을 많이 하긴 했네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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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렇게 아름다운 아나운서한테 프로라니요. 자, 그래서 아니 릴리즈는 놓다예요. 아, 놔주세요. 이렇게 놔야 되는데 이걸 잡아요. 이렇게. 그죠? 임팩을 하면서 볼을 세게 치려고 딱 잡는 거예요. 놔줘야 되는데. 그러면 핸드 롤링이라고 있어요. 핸드 롤링이 뭐 하는 거냐면 이게 핸드 롤링이에요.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거 손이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뒤집는 걸 보고 핸드 롤링이라고 그래요. 아니, 그러면 핸드 롤링을 해야 되는데 얘도 놔야 되고, 그러면 이게 뭐 놓으라는 거야, 하라는 거야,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네.
그런데 핸드 롤링은 사실은 한다기보다는 현상에 가깝습니다. 내가 어떤 식으로 릴리즈를 잘 놨어요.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 생긴 거예요. 현상이. 제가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먼저 그렇게 해보고 그다음에 현상이 생기면 해볼게요. 제가 그 핸드 롤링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제가 핸드 롤링을 한 거예요. 이 고의적으로 핸드 롤링을 한 샷이 이제 저렇게 되는 거죠. 저렇게 되면 보통 볼이 이렇게 확 감겨가지고 가거나 제어가 안 되거나 아예 뭐 멀리 안 가거나 이렇게 돼요. 두 번째는 자, 핸드 롤링 하나도 없어요. 근데 핸드 롤링 분명히 할 거예요. 하긴 하는데 저는 핸드 롤링은 전혀 하지 않았어요. 자, 릴리스를 잘 줬어요. 릴리스를 잘 줘서 제가 잘 던지기만 했어요. 자, 근데 제 손을 보면 이렇게 돌아 들어가지고 핸드 롤링을 했는데 제가 안 했다고 거짓말하네 이럴 수 있어요. 저는 안 했어요. 핸드 롤링은 나타나는 현상에 가깝습니다. 제가 아마추어 분들 스윙을 3개를 갖고 왔는데요. 이걸 잠깐 보면서 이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여러분들하고 이 공통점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걸 보시면 아마 뭐 박신영 아나운서를 다른 세 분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거하고 비슷한 영상인데 한번 그러니까 나오시는 분들이 다 아리따우세요.
저를요? 응?
네, 아주 아리따우신 분들이 이제 영상으로 나오시면은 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을 이제 볼 텐데요. 손목이라는 것이 이렇게 풀릴 때 정말 잘 풀려야 돼요. 보십시오. 자, 정상 스피드로 한번 보고, 너무 빨라. 아무것도 안 보이죠? 네, 천천히 한번 볼게요. 아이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하지만 천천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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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이렇게 딱 오면은 자, 손이 저쪽으로 나가다가 풀어가지고 손이 왼쪽으로 이렇게 싹 사라지죠.
왼쪽으로 사라져요.
그죠?
네.
저게 바로 손 사라지기 신공. 그죠? 손을 왼쪽으로 싹 없애는 거죠. 내 손 없다 이렇게. 내 손이 있는데, 아, 야, 이거 오늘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도 한번 볼게요. 손이 저렇게 잽싸게 사라져요. 자, 두 번째 영상 보시면, 아, 자, 이것도 너무 빨라서 잘 구분이 안 가는데요. 자, 쭉 내려와 보시면은 요 보면 제 왼손, 제 손 손목 있죠?
네.
손목이 약간 요렇게 돼 있죠, 그죠?
네.
약간 요렇게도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지나가요. 요렇게 돼 있던 손목이 요렇게 안 돼 있고 요렇게 돼 있던 손목이 지나가더니
왼쪽으로 사라져요.
가더니 왼쪽으로 그냥 또 아이고 가다가 아이고 내 손 없다 이렇게. 아, 내 손 없다 이렇게. 아, 손 찾기, 숨은 그림 찾기 하면 될 것 같은. 야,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 영상 보내신 분도요, 오늘 진짜 잘 보세요. 자, 그 다음 딱! 아, 이게 앞에서 보세요. 다시 느린 화면으로 쭉쭉쭉쭉 가요. 쭉쭉쭉쭉쭉쭉 가다가 쭉쭉쭉쭉 가요. 갔는데 왼쪽 팔꿈치 보세요. 왼쪽 팔꿈치가 몸에 딱 붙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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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왼쪽 팔꿈치로 이렇게 갈비뼈를 탁 때려요.
아예 붙어버렸네요.
이렇게 탁 때려. 그럼 갈비뼈가 금 가요. 금이 가요. 금은 가면 안 되죠. 내 금은 와야 되는데. 저는 내 금 나가는 거 아주 싫어해요. 나는 금이 나한테 들어오기를 너무 간절히 바랍니다. 자, 여러분. 왜 근데 이런 영상에 나오느냐 하면은 정말 간단한 거예요. 이게 너무 간단해 가지고 너무 쉽다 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그 설명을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첫 번째는 이 손목의 모양인데요. 이 손목의 모양을 가지고 볼을 치잖아요. 손을 치는데 요렇게 칠 거냐 아니면 요렇게 칠 거냐 이거예요. 이거는 그냥 쉽게 이렇게 할게요. 손등 방향으로 이렇게 꺾을 거냐 볼을 때릴 때, 아니면 손날 방향으로 이렇게 꺾어서 칠 거냐, 볼을 이렇게 꺾어 칠 거냐, 이렇게 꺾어 칠 거냐, 그 얘기예요. 이렇게 꺾어서 볼을 칠 거냐, 이렇게 꺾어서 볼을 칠 거냐. 이래서 꺾어서 볼을 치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딱 저도 여러분 스윙을 그대로 카피할 수 있어요. 슬로우 영상으로 보면 완전히 비슷한 영상이에요. 제 손이 이렇게 좌측으로 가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사라져야 돼요. 이렇게 치지 않는 한 이 볼을 똑바로 칠 방법이 안 생기거든요.
음.
방금 제가 친 거는 손목을 이런 식으로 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딱 사라지는 거죠. 자, 이거는 제가 칩샷을 할 때 이렇게 쳐요. 저희가 칩샷을 할 때 이렇게 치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은 칩샷은 볼이 멀리 가는 걸 멀리 가지 못하게 하고 미스샷을 유도해서 볼이 내 스피드에 비해서 짧게 가고 스핀량이 많이 걸리는 이런 좀 말도 안 되는 샷을 유도해내는 거지만 샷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치면은 그런 스윙이 나오는 거고, 그럼 이렇게 치면은 어떤 스윙이 나오냐면은 이렇게 나와요. 제가 아주 아주 가볍게 치겠습니다. 아주 가볍게 쳤습니다. 제가 쉽게 알아보시게 드라이버로 해볼게요. 아이고, 드라이버가 가져올라는데 얘가 따라올라고 그러네. <laughs> 자, 드라이버 보시면, 자, 이해할 수 있나 보세요. 이제 박신영 아나운서 이해가 되나 들어보세요. 그럼 안 되면 더 잘 설명해 줄게요.
네.
자, 클럽 페이스가 똑바로 돼 있죠. 이 똑바로예요. 자, 이건 열린 거고 이건 닫힌 거예요. 이건 똑바로 돼 있어요. 제가 이쪽으로 볼을 칠 거니까. 이렇게 똑바로 돼 있는데 제 손목이 이렇게 돼 있다고 가정하자고요. 그럼 얘도 똑바로, 제 손바닥도 똑바로. 둘 다 똑바로예요. 그죠?
네.
자, 이 상태에서 볼을 똑바로 치려면 이렇게 이렇게 쳐야죠.
음.
이거 붙어 다니니까. 제가 그립을 이렇게 잡은 거예요. 자, 그립을 이렇게 잡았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이렇게 이렇게 쳐야지 볼이 똑바로 가는 거예요.
자, 전형적으로 어디서 많이 보던 스윙이죠. 그죠? 박신영 아나운서 굉장히 친분이 느껴지는 스윙이겠어요. 자, 그 다음. 자, 제가 바꿔볼게요. 참 놀라운 현상이 일어나요. 자, 요거를 그립을 이렇게 잡았어요.
음.
자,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쳐야지 볼이 똑바로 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렇게 쳐요.
네.
이해가 되세요?
네.
아주 간단하죠?
네. 아주 간단한 원리인데요.
자, 보세요. 네, 요렇게 잡고 있으면 요렇게 요렇게 쳐야지 똑바로 가는 거고, 요렇게 잡고 있으면 요렇게 요렇게 쳐야 똑바로 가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네. 요렇게, 요렇게. 네.
요렇게 잡고 만약 이렇게 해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아.
그죠? 자, 근데 요렇게 잡고 요렇게 요렇게 치면 이게 클럽 페이스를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요렇게 딱 잡고 있을 때 손을 딱 잡았는데 클럽 페이스 모양이 어떤가를 봐야 돼요.
음.
그런데 클럽 페이스의 모양이 서 있는 게 내가 그립을 잡은 거랑 클럽 페이스랑 거의 한 느낌이 어떠냐면 십자 모양이에요. 이거는 가로, 손은 가로, 클럽 페이스는 세로. 서로 이런 모양인 거죠. 이거는 가로로 잡고 클럽 페이스는 세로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볼을 때릴 때 이걸 똑바로 치려면 이렇게 쳐야 되는 거죠. 이렇게 잡으시면 이렇게 쳐야 돼요. 손목을 풀 수가 없어요. 이 상태는 손목을 푸는 게 아니라 강제로 이렇게 밀고 나가야 되는 거죠. 저는 손목을 이렇게 던집니다. 어떻게 던지냐면 제 모습 잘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던져요. 던져요. 저는 왜 이렇게 던지냐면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요건 똑바로 서 있는데 손은 삐딱하게 잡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제가 딱 던졌는데 이게 똑바로죠. 근데 제가 이걸 이렇게 하지 않았죠.
음.
이걸 이렇게 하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측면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측면에서 보시면은 가장 심각하게 나타나는 문제라고 하면 이거예요. 제가 백스윙을 하고 임팩에 딱 들어갔어요. 근데 대부분의 미스샷 유형이 아까 보신 분도 아까 영상으로도 그랬지만 대부분 이거예요. 이렇게 오른팔이 이렇게 펴져 가지고 이렇게 빨리 들어와요. 이렇게 들어온단 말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들어와야지 볼을 똑바로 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좋은 스윙이라고 한다면 임팩 할 당시에 이렇게 돼요. 제 팔 모양을 보시면 왼팔이 현저하게 높고 오른팔은 아직까지 접혀 있고, 이렇게 해서 볼을 이런 식으로 맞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맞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하세요. 내가 팔로스루 나갈 때 이게 맞냐? 이게 맞냐? 그런데 보면 선수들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나는 이렇게 하면 스피드를 전혀 못 내겠어요. 많이 그러세요. 근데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 이렇게 해서 도대체 스피드를 어떻게 내지? 그 비밀이 바로 손목을 어떻게 푸느냐에 따라서, 푸는 방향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예요. 제가 또 이번에도 딱 잘라서 한번 잡아볼게요. 가볍게. 자, 제 팔이 어때요? 제 팔이 지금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됐죠?
네.
그죠? 저는 아무리 세게 릴리스를 준다고 해도 클럽 헤드가 뜨지 않아요. 절대로. 왜냐하면 손목을 이렇게 풀기 때문에. 왜? 보세요. 제 이 손목이 이쪽으로, 손등 쪽으로 손목을 이렇게 탁 릴리스를 주게 되면은 릴리스를 준다는 그 자체부터 scooping이에요. 릴리스를 주었다 하면 scooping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볼을 때리긴 때려야 되니까 신준이가 놔주라 그래. 놨어. 확 놨어요. 이렇게 된단 말이죠. 놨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잡게 되면은요, 이렇게 잡아서 이 손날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릴리스를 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 손날 방향으로는 아무리 내가 최대 릴리스 다 준 거예요. 이게 더 이상 안 꺾여요. 이렇게 있다가 여기까지 꺾였어요. 이렇게 꺾어봐야 이 클럽 헤드가 내 손을 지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최대한 풀어도 클럽 헤드는 제 손을 빠른 속력으로 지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임팩을 할 때 임팩을 이렇게 빵 주게 되면은 클럽 헤드가 획 지나가지 않고 클럽 헤드가 늦게 지나가는데 스피드가 빠른 거예요. 그래서 손을 이런 식으로 릴리스를 주면은 사실 볼을 잘 치기가 사실은 굉장히 힘든 거죠. 그 찬스가 거의 없다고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두 가지 모션을 한꺼번에 섞어가지고 내가 여기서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삼각형 옆에서 보면은 삼각형이 이렇게 뻥 나오더니 맞으면서 이렇게 밀리는 스윙, 밀고 이렇게 나가는 스윙이 된다는 그 전제 조건 자체 전부 다 손목으로 이 동작을, 손목 동작을 이렇게 쓰는 데에 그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거를 완성을 하려면 이렇게 보셔야 돼요. 내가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똑바로 되어 있는데 내 손은 이렇게 되어 있다. 여기 올려놓는 거죠. 한번 해보세요. 손에다가, 그렇지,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죠.
올려서?
<laughs> 자,
아, 이게 잡고 있어서. <laughs> 아이, 정말.
<laughs> 왼손은 이렇게, 오른손은 그 위에.
네.
오케이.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그렇죠? 요게 클럽 페이스예요. 요게 클럽 페이스니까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클럽을 딱 잡았을 당시에 이 느낌이 나야 돼요.
음.
클럽을 잡았을 때 그 느낌이 딱 나야 돼요. 그래야지 실제로 볼을 칠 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 느낌만 딱 나면 돼요. 이 느낌만 이렇게 딱 섰을 때, 아, 내가 그립을 딱 잡았을 때, 아, 손이 이렇게 됐는데 클럽 페이스는 이렇게 돼 있다. 손하고 클럽 페이스만 두 개만 딱 잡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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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렇게 잡으면 특장점이 하나 생깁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왼팔이 리드를 해요. 리드를 잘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지루박 차차차 이런 거 안 해보셨죠?
아.
네. 저도 해보진 않았지만 이게 리드가 좋아야 돼요. 그 리드하는 사람이 자꾸 나를 데리고 뭐 자꾸 뭐 옆으로 막 하고 이러면 부딪히잖아요. 리드를 잘 해줘야 됩니다. 스윙을 할 때는 왼팔 리드가 성공적으로 그 선수가 성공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 지을 수 있어요.
오.
왼팔 리드가 좋지 않은 경우는 사실 그 선수가 성공한다는 건 사실 불가능하고, 일단 아마추어 여러분들 중에서는 왼팔 리드가 다소 안 좋아도 뭐 싱글 요렇게는 가시는데, 하여튼 볼을 잘 치시려면 왼팔 리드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제가 측면 볼게요. 측면에서 보시면은 제 왼손이 보세요. 이렇게 오다가 볼을 탁 쳐요. 볼을 딱 쳤어요. 치고 나서 이렇게 가면은 손이 이렇게 똑바로 가잖아요. 그죠? 손이 이렇게 똑 쭉 가고 있죠. 근데 내가 만약에 볼을 맞춰야 되는데 이래 이래 이 가다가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 치기 어렵겠죠. 어려워요. 근데 이걸 해야지 볼이 똑바로 가는 거예요. 해야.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왼팔은 리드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쭉 리드를 해줘요. 그러니까 왼팔이 리드를 갖는 거고, 그러니까 다운스윙을 할 때 왼팔을 이렇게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딱 풀게 되면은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딱 때리고 왼팔이 리드를 계속 잡고 나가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왼팔이 리드를 오른팔한테 안 뺏기는 거죠. 오른팔이 왼팔의 리드를 이렇게 뺏어버리면 안 돼요. 이거 오른팔이 이렇게 하면서 오른팔이 리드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는 똑바로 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왼팔이 오른팔한테 리드를 절대로 뺏기면 안 되는 거죠. 왼팔이 리드를 계속 해줘야 돼요. 제가 천천히 한번 쳐볼게요. 아주 천천히. 16배속이 아니구나. 그죠? 저속으로. 자, 이렇게 대강스윙 했다 치고요. 그다음 다운스윙 옵니다. 이렇게 좀 와요. 저 잘 보세요. 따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오시다가, 자, 요렇게 돼 있었기 때문에 제가 요렇게 잡고 있었어요. 그립을 요렇게 잡고 있는, 이게 뭔지 이해가 가시죠? 이제 이렇게 하면 이거 아니에요.
네.
요거 아니고 요렇게 요렇게죠. 자, 그러면 요렇게 왔어요. 그럼 보세요. 이렇게 옆으로 놔야지 클럽이 똑바로 맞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제가 옆으로 이렇게 헤드를 놔요.
자, 굉장히 여기서 툭 놔요. 놔요. 릴리즈, 릴리즈, 놓다. 놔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좋은 릴리즈고, 자, 나쁜 릴리즈. 이거 왜 이렇게 하냐면, 애초에 이렇게 잡고 있는 이미지로 볼을 치는 게 아니라, 이 이미지로 볼을 치는 게 아니라 이 이미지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이 이미지로는 클럽 페이스가 닫힐 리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은 닫아야 되기 때문에 닫으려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걸 닫으려고. 그래서 왼쪽 팔꿈치 이렇게 빼는 거예요. 볼을 잘 치는 선수들 영상을 보시면은요, 왼쪽 팔꿈치가 임팩을 하죠. 그러면 이렇게 된 선수는 거의 찾기 어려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거의 얘가 정면 저 목표 방향보다 조금 왼쪽이지, 이게 그렇죠.
왼쪽 팔꿈치가.
왼쪽 팔꿈치가 이렇게 안쪽이 앞을 보고 있는 경우는 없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제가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는 그런 아나운서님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아,
<laughs> 그죠?
아닌데요?
아, 그 어느 분이 그분이 이렇게 나. 이 미치겠어요. 근데 이거를 고쳤어요.
누군지 모르겠네요.
고쳤어요.
오, 고치셨어요.
잘 돼요. 기가 막힙니다.
와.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를 딱 한 가지만 할게요. 릴리즈, 던집니다. 놓습니다. 놔주는데 어떻게 놓느냐? 이렇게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놓는 거예요. 이 이미지를 가지세요. 지금 당장에 해보세요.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이렇게 치는구나. 클럽 페이스에 이미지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스윙이 다음날 갑자기 완전히 확 바뀌는 그런 놀라운 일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유레카를 외치면서 목욕탕에서 뛰어나오는 그런 놀라운 현상이 생기실 겁니다. 감사합니다.